네, 안녕하세요. 김정아입니다. 중앙당 옥과 선출 과정 이 부 영상입니다. 지난 시간에 엄마 등에 떠밀려서 제가 금강산으로 간 이 얘기까지 얘기해 드렸죠. 갈 때는 엄마가 분명히 저한테 한 달이라고 했는데 저 갔다가 한 오 개월 만에 집으로 돌아왔댔어요. 그래서 마지막엔 거기서 찔통 부리고 그 금강산 고란이라니까 엄청 깊은 고란이고 당시 이모부가 외금강 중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를 데리고 삼일포라던가 이런 외금강을 상당히 많이 돌아다녔고 참대나무숲 정말로 별 희한한 걸 다 봤는데 그걸 돌아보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결국 이모네 집에 와서 두 달을 또 두 달을 그 안에 정말 그 산골에서 애들하고 독사가 뭔지도 난 그때 처음 봤고 산딸기랑 그런 것도 그때 처음 봤는데 그런 산골 생활을 처음 해봤습니다. 저희 외갓집은 너무 산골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농사짓는 어느 정도의 이런 과수원이 상당히 많았고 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산골이란 느낌을 상당히 저희가 못 받았는데 이모네 집 같은 경우에는 둘째 이모였는데 그 금강산 산골은 정말 산 메아리밖에 없더라고요. 진짜로 적박했고 정말 돌아버린 줄 알았습니다. 노는 게 한계성이 있으니까. 번화 시내 청진시 한복판에서 살던 애를 거기다 갖다 놨으니까. 결국 내가 마지막에 집에 안 보내주면 어? 나 밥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한다고 이러고 막 찔통 부리고 막 이모부하고 이모한테 막 난리치고 막 이모 막 꼬집어놓고 얼굴 할퀴고 근데 그 정도로 난리 피웠거든요. 그러니까 감당이 안 되니까 이모부하고 이모가 결국 청진에다 전화를 해가지고 이모부가 얘 안 되겠다, 이젠 데리고 가야겠다 이랬더니 아 정말 데리고 오라 이래서 결국은 이모부가 다시 나를 데리고 청진으로 간 게 한 오 개월 만이었어요. 오 개월 만에 딱 데려다 놓으니까 문제는 방학이 끝났어요. 그 오 개월 동안에 결국은 한 학기를 채 하다가 중고, 중도에 저를 끌고 갔기 때문에 갔다 왔으면 이제 개학이 되는 시점에 저를 데려다 놔가지고 방학 끝난 다음에 개학이 돼서 제가 학교를 같이 가려고 하는데 엄마 아빠가 저를 앉혀놓고 한다는 얘기가 너 이제 일 학년을 다시 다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학교 일 학년 다니다가 지금 그 사태가 일어나가지고 저를 강원도에 피신시켰기 때문에 그래서 깜짝 놀란 거죠. 내가 일 학년을 왜 다니냐고. 아랫집 인민 유치원 때부터 같이 자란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하고 저는 인민학교를 같이 졸업했거든요. 하얀 인민학교를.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을 그 친구들하고 다니다가 지금 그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 그 일 학년을 다니지 다니면 나하고 함께 자란 친구들은 벌써 이 학년이 되는 거예요. 아, 걔네를 내가 언니라고 불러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 다음에 왕왕 울고 난리 친 거죠. 왜 내가 일 학년을 다녀야 되나 이랬더니 엄마가 그때 참 의미심장한 말을 했어요. 계속 눈에 띄게 사고를 치지 마라. 첫째. 그러면서 그거를 그때 약속을 나한테 받아냈어요. 그러니까 눈에 띄게 사고를 치지 말라는 게 결국은 아홉 살 때 평양으로 혼자 도망친다던가 외국학원 시험지에 그렇게 정답은 분명히 썼는데 그렇게 낙서질하고 도망치는, 웬만한 아이들은 그런 걸 엄두도 못 내는데 난 그런 사고를 계속 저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계속 학교 기록에 지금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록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찾아온대요. 저한테 정확히 그때 그 조건들을 하나하나 꼬집어서 말하더라고요. 첫째, 눈에 띄게 사고 치지 말라. 두 번째, 어, 학교 생활에 모범 생활로만 하고 특이하게 사람들한테 뭔가 표현을 하지 마라. 너가 그런 행동하면 할수록 사람이 계속 찾아온다. 무슨 사람이 찾아올지 전혀 모르죠. 사람이 찾아오면 너는 엄마 아빠하고 살 수 없다. 당시 제가 들은 얘기는 그게 전부였어요. 그래서 이걸 지켜주겠니 안 지켜주겠니, 또 어디 도망 다니거나 학교에서 무슨 사고를 치거나 학교 생활 제발 좀 잘하자. <laughs> 예. 적당히 사고 쳤어요 말이죠. 친구들 엄마 상점 앞에 데려다 놓고 어, 선생님 신발 열 켤레 달란다고 거짓말 치고 친구들한테 신발 다 갖다 뿌려놓고 쫙 해가지고 도망치게 한 것도 문제 장본인 저라고 제여서 그게 지금 학교 선생님들한테도 그 지역에도 일파만파 소문이 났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고 치는 일이 좀 작은 사건들이 아니었어요. 한 번은 도적으로 몰렸을 때에도 아, 아버지 저를 어디에다 잠깐 맡겨놨는데 그 집에서 내가 안 먹었는데 어, 사이로 선물 때 나오는 그 인삼뿌리를 내가 먹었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열받아서 집에서 난 집에 인삼뿌리 있다 했는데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가 그때는 내 말을 안 믿고 그 사람들 말만 믿고 나를 다 껐다 채했는데 아빠가 나 때리려고 빗자루를 들으니까 내가 그 빗자루를 안 먹겠다고 이 층 베란다에서 뛰어내린 거예요. 근데 앞에 베란다가 앞에가 그냥 정말 땅이 아무것도 없었으면 저 그때 다리 부러졌죠. 근데 다행히도 일, 우리 집이 이 층이었는데 일 층 베란다 높이 앞에 창고가 있었어요. 이 층 베란다에서 그 이 층 그 아파트하고 그 창고하고 너비가 정확히 이 팔 딱 벌리면 딱 일 점 오 미터 되거든요. 그래 어릴 때 거기에서 뭐 나는 여기 팔이 아직 안 닿는다 이러면서 어릴 때 노란 그 기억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내가 그 너비를 기억하는데 이 층 베란다에서 그 일 층 창고 높이에 거기를 내가 뛰어내리면서 발을 엎질른 거예요. 그때 아버지가 탁 놀라고 온 아파트 사람들이 다 봤댔어요. 앞에는 군부대가 있었고.
그게 아버지가 내가 그 정도로 나오는 건 분명히 아니다, 얘 성격에 이러고 그때 사고를 수습한 적도 있는데, 이런 사고들이 결국은 지금 다 기록이 남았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엄마 아빠가 제발 사고를 치지 말자. 주변 사람들의 눈에 띄우는 사고를 치지 말자. 그거를 그래서 강조했던 거예요. 뭐 사고 친 거 뭐 적당히 말해야 말하지 어느 정도, 그 정도가 가장 큰, 어, 빨리 좀 영상을 좀 빨리 남기려니까 가장 큰 사고들이었어요. 일곱 살 때 외갓집 간 거는 우리 집안의 비밀로 남았고, 아홉 살 때 평양 갔다 온 거, 그리고 외국어학원 시험지 낙서질한 거, 이 층 베란다를 그렇게 아무 겁 없이 뛰어내린 거, 친구들 십여 명 데리고 가서 엄마 상점 앞에서 진열대에 있는 신발 다 싹 다 걷어가지고 내가 친구들 다 논아줘 버린 거, 그러니까 이런 사고들이 결국은 이게 종합이 됐더라고요. 그러면서 엄마가 너 그럼 엄마 아빠 못 산다. 그 말에 내가 제일 겁을 먹었어요. 그래서 알았다고. 그때부터 일단 일 학년에서 이 학년을 올라가야 되는 애가 다시 일 학년 다니까 그때 기가 좀 팍 죽었어요. 정말로 법 없이 사고 치던 놈이. 그래서 그때 진짜 많이 울고 학교 안 간다고 뗐으니까 아버지가, 엄마는 상점을 안 나갈 수는 없고 엄마는 상점 나가고, 아버지가 그날 하루를 휴가를 받고 우정 회사를 안 나가고 직장 안 나가고 세멘 다 시켜주고 크림 발라주고 옷을 입혀주고 그리고 얼리고 얼리고, 정말 저희 아버지가 저 어버 키우면서 엄청 저를 제일 많이 사랑해 주셨거든요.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에 올라가야 될 저를 열세 살, 열세 살에서 열네 살 올라간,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 그 나이 때예요. 열네 살. 그 나이 되는 애를 업었다 내렸다 그걸 반복하면서 학교까지 얼려서 얼려서 데리고 간 거예요. 그리고 아빠가 직접 교장 선생님 다 만나고 선생님들 만나고 애가 지금 무사히 다닐 수 있게 좀 어떻게 아마 협조를 요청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복도에 서 있는데 저희 동창 친구들 지나가면서 나 다시 일 학년 간다고 놀리는 친구들에, 아 진짜 그때 제일 어린 나이에 제일 많이 상처를 받았댔어요. 그게 첫 번째 가장 중앙당 옥과 문제가 벌어진 첫 번째 사건들이었어요. 두 번째는 지금 어머니가 아버지가 그렇게 저 다시 입학시키고 다시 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엄마까지 또 돌아가셨어요. 삼 년 안에. 그 사건이 연속 벌어지면서 엄마가 돌아가실 때까지도 누가 와서 저를 보는지 전 몰랐어요.
엄마가 돌아가신 다음에 중학교를 제가 그래서 네 번을 전학했어요. 졸업할 때까지. 이 학년 때 그렇게 다시 입학한 중학교에서 이 학년이 되면서 어, 남, 원래 남성 중학교, 여성 중학교였던 걸 이걸 혼중으로 하면서 제가 저희 집이 독채로, 천마동 독채로 이사가면서 제가 신암여 중에서 다시 천마중학교로 전학을 가게 됐습니다. 삼 학년 때. 그리고 전학을 가서 엄마까지 돌아가시고 다시 사 학년 때, 오 학년 때 근화중학교, 고모네 학교, 할머니하고 살면서 고모네 학교로 다시 또 전학을 갔습니다. 벌써 그러니까 학교 세 번을 뭐 뜻하지 않게 이렇게 전학을 가게 된 거죠. 근데 그때까지는 제 앞에 사람이 안 나타났어요. 근데 오 학년에 근화중학교에 딱 갔는데 오 학년 때 엄마 돌아가신 지 일 년 만에 어느 날 갑자기 사라총 지도원에 사라총실로 오라는 거예요. 그래 턱 갔더니 왜 그러냐고 했더니 어쩐 새까만 양복을 입은 간부, 그때 당시 북한 사람들은 그런 옷차림을 한 사람들을 간부라고 표현했거든요. 그 사람이 딱 와서 서 있는 건데 나를 이렇게 한참 보더니 얼굴, 그때 엄마 돌아가신 다음에 피부 관리 안 해서 그때부터 여드름이 나기 시작했어요. 여드름이 좀 많이 났댔어요 그때. 그리고 이빨 관리 안 해서 그때부터 벌써 이빨이 어금니가 썩었댔거든요. 욕을 하는데 저한테 욕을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로청 지도원을 더더 말고 내가 본, 난 내가 살아생전에 그렇게 욕먹는 사로청 지도원도 처음 봤고 그렇게 입에 걸레를 물고 개쌍욕을 하는 그런 간부도 처음 봤어요. 내 생전에 처음에. 사로청 지도 뭐 야이 개새끼 새새끼야 엄청 욕, 애 관리를 이렇게 시켰냐고. 아무리 엄마가 죽었기로서는 어떻게 멀쩡한 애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냐고. 얘 삼 학년 때까지만 해도 멀쩡했어. 엄청 욕을 하는 거예요. 나는 무슨 영문인지 모르죠. 그러니까 삼 학년 때 왔다 간 걸 난 그 자리에서 알은 거예요. 어떻게 와서 보고 갔는지는 전 전혀 몰라요. 근데 오 학년 때 지금 와서 나를 데려다 놓고 보니까 이 지금 피부 여드름이 많이 났지, 이빨 어금니는 썩었는데 썩은 이빨은 어떻게 대체를 할 수가 있대요. 근데 피부가 망가지게 되면 이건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나중에 보니까 엄마 돌아가신 다음에 엄마 살아계실 때는 집에 식생활이 상당히 좋았어요. 근데 엄마 돌아가신 다음에 할머니하고 살면서 영양이 상당히 부족했나 봐요. 그게 다 여드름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또 사춘기 시절이고 하니까. 나는 무슨 영문인지 모르고 멍해서 그 욕하는 걸 이러고 어리둥절해 구경하고 그러다가 일단 나보고 너 일단 나가! 하는 거예요. 근데 난 영문도 모르고 불려갔다 그렇게 욕먹고 나왔어요. 그래 나중에 사라충지전이 우리 학교 저 뭐야 육 학년 어 그때 육 학년 육 학년 일 학기였어요. 오 학년이 아니고 육 학년 일 학기.
열일곱 살 된 육 학년 일 학기 우리 학년만 모여놓고 야, 이 국가밥 먹고 못생긴 것들아 <laughs> 더도 말고 딱 그렇게 욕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눈은 피해서 다른 애들은 속으로 욕을 하더라고요. 영문을 몰랐어요, 그때까지. 그리고 제가 육 학년 이 학기 되면서 겨울방학 때 삼월 일일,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일일 강제 입양이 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경성 화면중학교에 내려갔어요. 경성 화면중학교에서 졸업을 하고 이제는 군대를 나가야겠죠. 그 안에 가운데 가정에 왜 강제 입양되고 어떤 이런 얘기들은 어, 제 나중에 강제 입양 코, 어, 그 스토리를 이제 몇 부작으로 또 할 건데 그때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중앙당 옷과 선출 과정에 대해서 빨리 영상을 어느 정도 내용을 압축을 해야 돼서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강제 입양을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일일 강제 입양을 가게 됐고 그 강제 입양한 장소에서 다시 군대를 나오게 됐습니다. 군대를 초모를 군 군사동부까지는 제한테 문제가 안 생겼어요. 근데 더 군사동부에 딱 올라오니까 제 서류가 호위사령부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양아버지도 이걸 몰랐어요. 어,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저희 외켠하고 친켠의 어, 가족 토대 문제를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버지, 할아버지가 일제시기 때 외놈순사 때려놓고 어, 소련으로 건너갔다가 해방 후에 넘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친, 저희 아버지 그리고 할머니도 신암구역 용해군인공장 당, 여맹위원장을 할 정도로 그렇게 집안 안에 내력들이 다 정말 탄탄했습니다. 당원 가족이고. 저희 엄마도 정말 외켠이 어느 정도였냐면 외 할아버지 아버지, 우리 엄마 할아버지죠. 할아버지는 어, 육이오 전쟁 당시에 그 치안대 정말 공산당을 도와줬다고 치안대가 들어와서 할아버지를 끌고 가서 총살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에 할아버지 일가족들은 그 나중에 정말 조해방전쟁 끝난 이후에도 그 와서 정말 관리위원회 일꾼들 다 하고 사위들 다 작업반장 시키고 이렇게 다 어, 어느 정도 간부급에서 일했었습니다. 결론은 양 집안 다 토대가 탄탄하다는 겁니다. 북한 정권에 원하는 그런 토대를 갖춘다는 겁니다. 이 토대라는 게 신분이에요. 그 저희 엄마는 정말 입당을, 화선 입당을 했는데 제철소에 나가서 칠십 년대 후반에 제철소에 나가서 육 개월 동안 그 용광로 그 현장 일을 했답니다. 판매원인데, 백화점 판매원인데 입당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화선 입당을 하고 와서 그 세포비서 일을 했던 거예요. 어, 판매원 일도 하면서 세포비서 일만 이십 년을 했댔어요.
집안 안에 이런 토대가 저한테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그 부모님들이 저를 낳은 친부모가 아니라는 걸 제가 나중에 열여섯 살 때 알게 되었지만, 아버지 엄마 다 이렇게 토대 있는 집안이었기 때문에 저를 태어난 지 삼 일 만에 제가 저를 데려다 입양을 할 때 아버지가 완전히 온전히 친자식으로 완전히 보위부 기록까지 다 지어가지고 친자식으로 이 서류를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양아버지는 이 내용을 모르는 거예요. 첫째로 내가 돌아가신 부모님의 친딸이라, 친딸이 아니라는 것까지는 알았습니다. 당시 오빠 사건 때문에. 그런데 제가 어려서부터 중앙당 옷가 여기에 걸려 있었다는 건 양아버지가 모르고 있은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양아버지가 도동본부에 내 군사 서류 딱 올라갔는데 내 서류가 자동으로 이게 호위사령부로 들어가는 거 보고 양아버지가 깜짝 놀란 거죠. 양아버지는 당시 국경경비 총국 산하였고, 그 국경경비 총국 산하였기 때문에 저를 입양한 그 기록을 해서 김정일 감사문을 받았기 때문에 국경경비 총국에다 저를 내보내야 양아버지가 원하는 어, 권력의 발판으로 잘 쓸 수가 있었던 겁니다. 양아버지 목표는 그거였어요. 근데 제 서류가 지금 호위사령부로 들어갑니다. 근데 문제는 호위사령부만 제 서류를 탐냈냐? 정찰총국이 여기 갑자기 뛰쳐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정찰총국이 뛰쳐나와서 예, 우리가 가지고 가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제 서류를 놓고 정찰총국하고 호위사령부가 국경경비총국하고 이 세 곳에서 싸운다는 걸 저는 모르고 있었죠. 근데 도동부에 올라간 지 한 삼 일 됐나? 갑자기 대려석이가 올라오더니 저를 침실에 다 가다 있는 거예요. 너 이제부터 방에서 나오지 말래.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화장실만 다닐 때 대려석이가 데리고 몰래 다니고 바뀐 방에서 나오지 말래. 왜 그러냐고 이러더니 지금 네 서류가 호위사령부하고 정찰총국하고 국경경총국 세 군데에서 내 서류 가지고 지금 싸운대요. 근데 호위사령부가 원하는 서류는 반드시 내놔야 됩니다. 근데 왜 내 서류가 호위사령부에 갔나? 옷가 불합격 대상이기 때문에 호위사령부로 간 겁니다. 오 학년 때 와서 그거 봤을 때 결국 옷가 불합격 대상으로 미진으로 냉간한 거예요. 옷가 불합격 대상 무조건 호위사령부로 넘어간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두 번째 정찰총국 같은 경우는 왜? 그 옷가 대상 특이 동향 나에 대한 특기가 바로 정찰총국에 가장 필요했기 때문에 결국 정찰총국이 원하는 서류는 반드시 또 내놔야 된다는 원칙이 있답니다. 국경경총국은 돈은 많아요. 힘은 있는데 실제 북한 정부의 실제적인 조건을 갖춘 건 호위사령부하고 정찰총국 이 두 쪽이라는 겁니다. 힘으로서는 권력에는 국경경총국이 밀리는 거죠. 저희 양아버지 저 어떻게 군대 입대시켰게요? <gasps> 우정 완전히 다 짜고 초대서하고 완전히 다 짜고 그리고 신병 오는 그 본 부대하고도 다 짜고 함경남도 십구 여단에서 신병 오는 대렬부하고도 짜가지고 우정 함경남도 십구 여단의 초모생들이 옷을 입는 시간을 저녁 여섯 시 이후 어, 정말 일곱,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보다가 나는 침실에 갇혀 있다가 일곱 시 반에 맨 마지막 편에 걔네가 대렬 명단 다 끝나고 군복을 다 입는 그때 날 거기다 대어놓고 일단 군복을 먼저 입혔어요. 그리고 그날로 군복을 입히고 나를 더 초모소로 빠져나가게 했습니다. 양아버지 차량으로. 그리고 난 청진역에서 초모생들하고 같이 못 있었어요. 청진역으로 나를 지금 차 타고 데리고 나왔는데 거기 나와서 내가 내 친구들 지금 한 명도 못 만났는데 걔네한테 딱 한마디만 하고 갈 수 있게 내가 군대 나간다는 소식만이라도 알릴 수 있게 할머니 집 잠깐 들리자. 청진역에서 근화동이 멀지 않거든요. 그래서 딱 십오 분 약속받고 할머니 집 와서 나 군대 나갑니다. 일단 애들한테 좀 알려주세요. 이게 소문이 나온 거예요. 근데 나는 군복을 입고 나는 지금 경성에 있고 친구들은 청진역에 와 있는데 내가 없는 거죠. 결국은 나는 경성에서 중간에서 이게 초모생 열차에 올라탔고 올라타니까 십구 여단 신병 걔네 친구들이 내 친구들이 전해준 선물을 잔뜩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건 네 친구들이 너 걔니? 이러면서 너 누구지? 이러면서 주는 거예요. 그래 그걸 받고서는 아 친구들이 다 왔구나. 누구누구 나중에 인사해야겠다. 부대에 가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는지 제 서류가 어떻게 빼돌려졌는지 구, 내용을 구체적으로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부대에 딱 도착하니까 신병 부대 그 백이십 명 중에 명단이 다 있잖아요. 백 명이었던지 백이십 명이었던지 헷갈리네요. 명단이 다 있는데 그 명단을 다 부르는데 김씨라서 앞쪽에 있어야 되잖아요. 기억이라서. 저는 명단이 없어요. 마지막에 백이십 번째인가 맨 마지막에 김씨인데 마지막에 내 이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김씨인데 왜 이래? 이래서 아 걔 아직 서류 안 왔습니다. 대려서희가 이렇게 보고를 하는 거야. 뭐야? 이건 또 뭐야? 이런 처마도 있어? 서류가 안 왔는데 저놈은 왜 군복 입고 저기 와 있는데? 그게 제가 신병 때 겪은 얘기예요. 결국은 일곱 살 때 일부에서 말했던 일곱 살 때부터 아홉 살 때 사건들, 초등학교 그 학교 기록, 중학교 학교 기록 한 번 눈에 찍히면 끝나지가 않습니다. 군대 나갈 때까지 이렇게 그 서류가 다 돼 있어요.
오늘 시간에는 제가 어떻게 군대에 나가게 된 그 경위에 호위사령부가 어떻게 개입된 그 부분을 얘기를 하는 시간인데, 마지막에 결국은 제 서류가 한 달 이후에 저희 부대에 도착했는데, 나중에 어, 일 년 만에 제가 휴가로 들어가니까 양엄마가 그 얘기를 장황하게 해주는 거예요. 내 서류가 중앙당 오과 불합격 대상이어서 호위사령부에 들어간 거, 정찰총국이 내 특이한 그 기억력 때문에 내를 욕심낸 거, 그게 학교 기록부에 다 나와 있더랍니다. 그래서 내 서류를 이 두 곳에서 욕심을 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양아버지를 그걸 빼돌리기, 양아버지가 그걸 빼돌리기 위해서 누구까지 동원시켰냐. 총정치국에 있는 양아버지 친구, 보위사령부에 있는 양아버지 친구, 그리고 그 친구들 동원해서 이게 내리 압력을 일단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그 당사자, 그 직접 대를 초모에 나온 대를 부장들이 다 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한 사람당 낙지 서른 마리 이만한 큰 박스로 마른 낙지, 그걸 뇌물을 엄청 고했다고 하면서 니한테 돈이 얼마 들어간지 아냐고 양엄마가 성질이 나가서 그러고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뒷사정을 알게 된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 집안 안에 제가 그렇게 빠졌다면 저희 집안에 세 명의 사촌 중에 어떻게 돼서 저희 고모네 딸만 김정일의 접대로 들어가게 됐는지 그 부분을 구체적으로 전해드리겠고, 그 친구가 잘한 경위와 마지막에 항적, 학적 이런 평가 부분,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반영되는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